안녕하세요. P2E 게임을 연구하고 소개하는 코무새입니다. 이번 영상은 워레나의 마켓플레이스와 곧 다가올 2D 버전 런칭을 기념하여 바이낸스 NFT와 워레나가 공동 주최하는 미스테리박스 무료 airdrop 이벤트 소식입니다. 기한은 1월 6일 22시부터 1월 11일 22시까지이며 무작위 100명을 추첨하여 워레나의 사이보그 습격 미스테리박스를 무료 airdrop합니다. 해당 미스테리박스는 사전 세일 판매 때 75BUSD 가격에 총 7,300개가 판매되었습니다. 곧 출시할 2D 버전의 워레나에서 사용할 수 있는 common rare 두 가지 등급의 캐릭터 NFT가 들어있으며 워레나의 첫 번째 NFT 캐릭터를 공개하는 특별 한정 세일 판매였기 때문에 가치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모두 쉬운 항목들 뿐이고 친구 추천 등 referral 항목이 없습니다. 이런 이벤트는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 보통 경쟁률이 낮으니 꼭 참여해두세요. 첫 항목인 바이낸스 UID는 바이낸스 프로필 대시보드를 누르시면 본인 이메일 옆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